열아홉 살 환자가 고혈압성 뇌병증으로 온 사례를 본 적이 있어요. 머리 아프다고 해서 왔길래 머리 씨티를 먼저 찍었죠. 왜냐하면 응급실에 머리 아프다고 올 정도면 뇌출혈을 꼭 확인해야 되니까 뇌출혈이 없는 걸 확인을 하고, 혈압이 계속 이백이 넘어서 두통 때문에 그럴 수도 있으니까 안정해보자 했는데 진통제 쓰고 그렇게 해도 이백이 넘는 거예요. 백팔십 이상 계속 나오고. 그래서 어, 이건 좀 이상하다. 평소에 어떻게 지내냐 그랬더니 중학생까지 다니고 고등학교 대신에 이제 공장에서 일을 하시면서, 공장에서 일을 하니까 요즘 젊은 사람이 공장에 있습니까? 매일 데리고 다니면서 고기 술 잘 먹이신 거죠. 그게 단 삼 년인데 건강해야 될 십 대의 혈관, 뇌혈관이 좁아져 버린 겁니다. 그래서 고혈압성 뇌병증. 사실 십 대에서 고혈압이 나타나는 것도 너무 말도 안 되고 무서운 일인데 고혈압성 뇌병증까지 오게 된 거고, 조절 안 하면 뇌혈관이 터질 수 있는 그런 상태까지 돼서 온 거예요. 급히 입원해서 혈압을 낮추는 치료를 했고요. 당장 혈압이 너무 높으니까 억지로 혈압을 낮추는 먹는 약을 시작을 해서 퇴원을 했었습니다.